신마루, 간식 먹을까? 우리 저녁 먹을 시간 됐네. 응? 마루야, 뭐 먹고 싶어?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? 어? 간식 뭐 줄까? 신마루 간식 먹고 싶어요? 응? 아니야? 그럼 아빠 안 줄게. 응? 신마루, 뭐 먹고 싶어? 저녁 간식 뭐 먹을까? 응? 간식 뭐 먹을까? 밖에 누구 왔어? 아무 소리 안 나는데? 신마루, 우리 애기 얘기해봐. 뭐 먹고 싶어? 응? 한동안 얘기 잘하다가 왜 갑자기 또 카메라 들이대면 말 안 해? 아, 랑군이 왔구나. 안 돼, 안 돼. 니들 또 싸운다. 으짜짜. 또 싸우려고, 또 싸우려고. 랑군이 왔어요. 오, 랑군이 왔어, 랑군이 왔어. 어, 인사했어. 오, 신마루 인사했어? 응, 뭐 먹을까? 우리 저녁 먹자. 랑군이도 같이 저녁 먹자. 아, 맛있는 거 먹자, 우리도. 랑군이도. 아이고, 눈곱 봐. 너 눈곱 또 낀다. 또 약 먹어야 되겠다. 허피스 약을 좀 더 먹어야 되겠다, 너. 그지? 오, 왜, 왜? 우리 애기 왜? 랑군이랑 놀고 싶어? 아니, 저녁 먹고 싶어. 응? 마루 뭐 먹을까? <laughs> 아니야, 마루부터 챙겨줄게. 밥 먹으러 가자. 오케이? 뭐 먹을까? 간식 뭐 먹을까? 음, 알았어. 닭가슴살 먹으러 가자.